이제 육십일 번 연습 문제 이지은님 같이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지은님은 삼월 육 일 날 내원을 했고요. 삼월 육 일 날 내원을 해서 이십사 번 치아 엑스레이 찍고 잔존치근이라는 root rest라는 진단명으로 이제 발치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통 root rest라고 해서 잔존치근으로 입력을 할 때 어, 난발치라고 입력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때는 잔존치근이 돼서 난발치가 될 수도 있지만 단순발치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지금 발치에 어떤 명시를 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단순 발치로 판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xtraction 한 거 발치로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병은 잔존치근으로 입력을 했고, 그 다음에 엑스레이 한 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추가로 디지털이기 때문에 필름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도카인을 이제 하나 쓴 거 확인을 했죠. 그래서 블럭 마취해서 전달 마취 들어가 있고 처방전 발행을 했네요. 처방전 발행해서 구 번으로 발행이 되어 있고요. 번호는 날짜는 today 나간 거 맞죠? 그래서 확인 저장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발치는 이제 치식 입력하고 발치 난이도에 따라서 두 번에서 묶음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 입력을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음, 그리고 이날 팔월 십일 일 날 또 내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일 일 날 와서 이십사 번에 irregular라고 해서 불규칙적인 우리가 치조돌기를 이제 alveolar process라고 되어 있는 치조돌기를 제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 치조골 성형술로 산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조골 성형술로 산정을 할 때 bur를 우리가 산정이 가능합니다. Bur 또는 혹은 suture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봉합사도 같이 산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차트상에 지금 봉합한 내용은 없기 때문에 bur만 추가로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상병은 바꿔줘야 하겠죠. 그래서 상병은 케이 공팔 불규칙한 치조돌기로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마취는 전달 마취 진행한 거 block anesthesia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치조골 성형술 안에 이렇게 나일론을 세팅을 해놨는데 안 썼기 때문에 빼줘야 하겠죠. 그리고 발치할 때 bur는 우리가 치조골 성형술 할 때도 bur는 추가가 되기 때문에 bur는 썼다라고 또 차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산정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처방전 나갔죠. 그래서 원외 처방전 today 이틀 나간 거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처방전 번호는 이 일로 이 번, 이 번으로 우리가 입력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까지 해주면, 상병까지 확인해주면 이지은 님도 잘 이제 입력을 해봤습니다.